사람을 대할 때 왜 우리는 그렇게 쉽게 미워하게 될까요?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마음이 뒤집히고 그 순간 평생의 인연까지 놓아버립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미움으로 미움을 이길 수는 없느니 오직 자비로서 미움을 이긴다. 이 말의 뜻을 진심으로 이해하면 원수라 부르던 사람조차 내 인연의 거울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 사람은 제게 큰 상처를 주었습니다. 다시는 마주하기도 싫습니다. 그런데 왜 제 마음속에서 그가 떠나지 않는 걸까요? 부처님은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그를 원수라 부르니 그 인연은 오래 남을 것이다. 그러나 그를 스승이라 본다면 인연은 곧 해탈로 이어지리라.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인연과 업의 진짜 구조를 보게 됩니다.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은 과거의 씨앗이 맺은 결과입니다. 좋은 인연도 나쁜 인연도 모두 내 마음이 지은 업의 열매지요. 그래서 불교에서는 원수 인연이란 말을 따로 하지 않습니다. 그 또한 인연이기 때문입니다. 한 노승은 제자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대가 가장 미워하는 사람, 그가 바로 그대 수행의 마지막 문지기다. 사람을 대할 때 그 말을 마음속에 새겨보십시오. 내가 미워하는 이가 사실은 나를 깨닫게 하는 스승일지도 모릅니다. 그는 내 인내를 시험하고 자비를 배우게 하며 결국 나 자신을 비추는 거울이 되어줍니다. 가까운 가족이나 오랜 친구와의 다툼도 그렇습니다. 서로 말이 틀어지고 오해가 쌓이면 마치 모든 인연이 끊어진 듯 느껴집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른 뒤 돌아보면 그 사람 덕분에 내가 한결 부드러워졌음을 깨닫게 됩니다. 부처님은 인연을 만남의 빚이라 하셨습니다. 그 빚은 갚을 때까지 계속 이어집니다. 그래서 원수도 평생 인연이 되는 법이지요. 그렇다면 우리가 사람을 대할 때 어떻게 말해야 할까요? 그 첫 마디가 업이 됩니다. 차갑게 내뱉은 말은 칼이 되어 돌아오고 따뜻한 말 한마디는 인연을 살립니다. 오늘 하루 미운 사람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그래도 고맙습니다. 당신 덕분에 제가 조금은 배웠습니다. 그 말은 상대를 바꾸는 주문이 아니라 내 마음을 해방시키는 수행이 됩니다. 그 한마디가 원수를 인연으로 바꾸는 첫 걸음입니다. 사람을 미워하는 마음은 마치 불을 손에 쥔 것과 같습니다. 불은 결국 나를 태웁니다. 상대가 아니라 내 손부터 타들어가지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성내는 자는 자기 몸을 태우며 그 불로 남을 태우려 한다. 이것이 바로 분노의 업입니다.
미움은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그 순간 마음은 씨앗을 심습니다. 그 씨앗은 언젠가 다시 내 삶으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불교에서는 말합니다. 미움은 미움을 낳고 자비는 자비를 낳는다. 한 재가 신자가 부처님께 하소연했습니다. 스님, 저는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없습니다. 그가 한 짓은 너무나 큰 상처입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물으셨습니다. 그대는 상처를 고치고 싶은가, 아니면 상처를 품고 살고 싶은가? 신자는 잠시 말이 없었습니다. 우리는 미움을 품으면서도 그게 자신을 묶고 있다는 걸 모릅니다. 미움은 상대를 향해 던진 돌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 쌓이는 돌덩이입니다. 어떤 이는 직장에서 자신을 배신한 동료를 10년이 지나도 잊지 못합니다. 그런데 그 동료는 이미 다른 곳에서 새 인생을 살고 있지요. 그렇다면 그 미움은 누구를 가두는 걸까요? 결국 나 자신입니다. 불교에서 업은 행동만을 뜻하지 않습니다. 말과 생각, 마음의 움직임도 모두 업입니다. 그래서 미움의 말, 원망의 생각 또한 업으로 남습니다. 그 업은 내 안의 평온을 흐리게 하고 다음 생까지 이어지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미움이라는 업은 억지로 없애는 게 아닙니다. 그 마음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는 데서부터 시작합니다. 내가 지금 미워하고 있구나. 그 사실을 알아차릴 때 불씨는 절반은 꺼진 셈입니다. 마음 공부는 그 알아차림의 길입니다. 누군가를 미워할 때마다 이것이 내 마음의 불이구나 하고 깨닫는 순간 그 불은 점점 약해집니다. 그 순간만큼은 내가 그 불의 주인이 되기 때문입니다. 미움은 업으로 남지만 자비는 그 업을 녹입니다. 상대가 변하지 않아도 내가 자비를 품는다면 그 순간 내 업이 달라집니다. 다음 흐름에서는 자비가 왜 나를 살리는가, 그리고 그 자비를 일상에서 어떻게 말로 실천할 수 있는가를 이야기하겠습니다. 자비란 무엇일까요? 많은 분들이 자비를 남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자비는 그보다 훨씬 깊습니다. 자비는 나와 남이 둘이 아니다는 깨달음에서 비롯된 마음입니다. 누군가를 미워할 때 우리는 경계를 긋습니다. 나는 옳고 너는 틀렸다. 나는 피해자이고 너는 가해자다. 그 경계 위에서 미움이 자라납니다. 하지만 자비는 그 경계를 녹입니다. 그대와 나는 다르지 않다. 그 마음이 자비의 시작입니다.
부처님은 제자 아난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남의 고통을 들을 때 내 몸이 아픈 것처럼 느껴져야 한다. 그때 자비심이 일어난다. 자비는 말로 시작됩니다. 내가 내뱉는 말이 곧 내 마음의 온도이기 때문입니다. 화가 나더라도 한 박자 숨을 고르고 그 다음에 나오는 말이 바로 자비의 문이 됩니다. 예를 들어봅시다. 가족 간의 다툼 속에서도 자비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식이 부모에게 거친 말을 할 때 너는 왜 그 모양이냐 하고 맞받아치면 싸움이 됩니다. 하지만 잠시 멈추어 너도 마음이 힘들구나 라고 말하면 그 순간 업의 흐름이 달라집니다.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비난을 들었을 때 바로 반격하는 대신 그렇게 느끼셨다면 제 부족함이 있었나 봅니다. 이렇게 한마디 건네보세요. 그 말은 상대의 화를 가라앉히는 동시에 내 마음의 평화를 지켜줍니다. 자비의 말은 부드럽지만 결코 약하지 않습니다. 그 말에는 분노를 꺾는 힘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비는 도망이 아니라 이해의 용기이기 때문입니다. 그 용기가 원수를 인연으로 바꿉니다. 법구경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화를 이기는 것은 자비요, 악을 이기는 것은 선이며, 인색함을 이기는 것은 보시이다. 이 말씀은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세 가지 길을 보여줍니다. 그 가운데 첫 번째 길이 바로 자비의 길입니다. 하루에도 수십 번 우리는 말 한마디로 인연을 짓습니다. 그때마다 기억해야 합니다. 자비는 마음속에서 피어나는 연꽃입니다. 그 연꽃은 진흙이 없으면 피지 않습니다. 즉, 미움과 상처가 있을 때야 비로소 자비가 자랍니다. 그러니 미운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내 자비를 배우게 하는 스승입니다. 그를 피하지 말고 그의 말 속에서 나의 업을 보십시오. 그것이 자비의 눈입니다. 다음 흐름에서는 인연의 구조, 즉 왜 어떤 사람은 끝없이 내 삶에 얽히는가, 그리고 그 얽힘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배워야 하는가를 불교의 인연법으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참 이상합니다. 멀어지고 싶은데 자꾸 마주치게 됩니다. 잊었다 싶으면 전화가 오고 정리했다 싶으면 다른 이름으로 다시 나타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렇게 말하지요. 이 사람하고는 진짜 인연이 아닌가 봐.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정반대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피하려는 인연이 가장 짙은 인연이다. 이 말은 무겁게 들리지만 인연법의 이치를 알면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모든 만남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대의 마음이 지은 업이 형태를 바꾸어 눈앞에 나타난 것입니다. 그것이 좋은 인연이면 과거의 선업이요, 괴로운 인연이면 아직 갚지 못한 빚입니다. 한 수행자가 스승에게 물었습니다. 스님, 저는 왜 자꾸 저 사람과 부딪힙니까? 전생의 원수입니까? 스승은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렇다. 그러나 이번 생에 그 인연을 원수로 끝내면 다음 생에도 다시 만날 것이다. 불교의 인연은 한 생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원한은 갚기 전까지, 감사는 다하기 전까지 이어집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업의 연속이라 하셨지요. 우리가 누군가와 반복해서 다투는 것도 이 업의 연속 때문입니다. 그때마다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번 생에서 이 인연을 마무리하겠다. 그 마음이 바로 수행의 시작입니다. 가족 사이에도 그런 인연이 많습니다. 가까운 사이일수록 업의 매듭이 단단합니다. 부모와 자식 사이, 부부 사이, 서로 상처 주며도 놓지 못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 관계는 미움이 아니라 업의 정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미운 사람을 만났을 때 그를 단죄하지 말고 이 인연은 나에게 무엇을 가르치려 하나 하고 물어보세요. 그 질문 하나가 마음을 바꿉니다. 불교에서는 이를 관이라 합니다. 대상을 판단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힘. 그 힘이 인연을 녹입니다. 미움은 눈을 흐리지만 관은 눈을 맑게 합니다. 우리가 미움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사람을 잊는 것이 아니라 그 인연을 맑게 보는 것입니다. 그때부터 원수는 원수가 아니게 됩니다. 그는 단지 내 깨달음의 길에 놓인 한 사람일 뿐입니다. 지금도 마음에 떠오르는 한 사람이 있지요. 그 사람을 떠올리며 이렇게 속으로 읊조려 보세요. 그대도 나처럼 괴로웠구나. 그 순간 인연의 매듭 하나가 풀립니다. 다음 흐름에서는 그 인연을 말로 어떻게 정화할 수 있는가, 즉 말의 업을 바꾸는 수행, 온유한 언어의 힘을 다루겠습니다. 말에는 힘이 있습니다. 그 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사람의 마음과 인연을 움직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를 구업이라 부르셨습니다. 입으로 짓는 업이지요. 우리는 하루에도 수없이 말합니다. 그 중에는 무심코 내뱉은 말, 습관처럼 나온 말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말이 남의 마음을 찌르고 때로는 평생의 상처가 되기도 합니다. 한 노승이 제자에게 물었습니다. 그대는 칼을 휘둘러 본 적이 있느냐? 제자가 깜짝 놀라 대답했습니다. 아닙니다. 저는 그런 짓을 한 적이 없습니다. 노승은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대의 혀가 이미 수없이 휘둘렀다. 그 말에 제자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제야 자신이 무심코 던진 말들이 얼마나 많은 사람의 마음을 베었는지 깨달았던 것이지요. 우리가 말로 짓는 업은 행동보다 깊이 남습니다. 행동은 사라져도 말은 마음속에 오래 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불교에서는 구업을 닦는 것이 곧 마음을 닦는 일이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말해야 할까요? 그 해답은 온유에 있습니다. 온유한 말은 부드럽지만 진실합니다. 상대를 속이거나 꾸미지 않습니다. 그저 따뜻하게, 그러나 단단히 전합니다. 예를 들어봅시다. 누군가 당신을 공격할 때 왜 나를 그렇게 대하느냐고 맞서기보다 당신의 마음이 많이 힘든가 봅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 그것이 온유한 말입니다. 온유한 말은 상대의 마음을 풀 뿐 아니라 내 안의 분노도 식힙니다. 그 말이 나올 때 내 마음이 평온해지기 때문입니다. 그 평온이 바로 자비의 근원입니다. 한 수행자는 매일 아침 이런 기도를 드렸습니다. 오늘은 부드럽게 말하게 하소서. 나의 말이 남의 상처에 소금이 되지 않게 하소서. 그 기도는 단지 종교의식이 아닙니다. 삶의 습관을 바꾸는 수행입니다. 말은 마음의 거울입니다. 부드러운 말이 입에서 흘러나올 때 그 사람의 마음도 부드럽게 다듬어집니다. 그러니 누군가를 대할때 어떤 말이 옳을까 보다 이 말이 따뜻할까를 먼저 물어보세요. 그 한마디가 원수를 인연으로 바꾸는 시작이 됩니다. 말은 칼이 될 수도 있고 꽃이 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어떤 마음으로 말하느냐에 따라 그 인연의 향기가 달라집니다. 다음 흐름에서는 업의 전환, 즉 이미 생겨난 미움과 인연을 어떻게 수행으로 바꾸어 갈 수 있는지 그 마지막 문턱의 깨달음에 대해 이어가겠습니다. 업을 바꾸는 일은 단순히 참는 일도 아니고 무조건 용서하는 일도 아닙니다. 업의 전환이란 그 일이 내 안에서 어떤 의미로 바뀌는가를 보는 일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에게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그대는 돌을 던지는 자냐, 돌을 놓는 자냐? 제자가 대답했습니다. 돌을 놓는 자가 되겠습니다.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놓는 순간 돌은 짐이 아니라 깨달음이 된다. 이것이 업의 전환입니다. 우리가 짊어진 미움, 상처, 후회, 그 모든 것이 바로 수행의 재료가 됩니다.
어떤 이는 말합니다. 저는 너무 많이 상처받아서 이젠 아무도 믿지 못하겠어요. 그러나 부처님은 이렇게 대답하셨을 겁니다. 그대의 상처가 곧 자비의 씨앗이 되리라. 그대가 겪은 고통이 없다면 타인의 아픔을 알아보지 못할 것입니다. 그대의 분노가 없었다면 누군가의 용서를 이해하지 못할 것입니다. 업은 그대의 삶을 무너뜨리는 돌이 아니라 지혜로 오르는 발판입니다. 이제 이렇게 해보세요. 원수를 떠올릴 때마다 이 인연이 나를 어디로 이끌고 있나 하고 묻는 것입니다. 그 질문이 생길 때 미움은 사라지지 않아도 마음은 달라집니다. 한 노승은 제자에게 말했습니다. 그대가 미워하는 이를 떠올릴 때 그에게 복을 빌어주라. 그대의 복이 함께 자라날 것이다. 이것은 이상적인 말이 아니라 업의 방향을 바꾸는 실제 수행입니다. 복을 빈다는 것은 그 사람의 잘됨을 바라며 그 인연을 더 이상 묶지 않겠다는 선언이기도 합니다. 그 순간 원수는 업의 끈에서 풀리고 인연은 맑아집니다. 업은 외부의 벌이 아니라 내가 내 마음에 남긴 흔적입니다. 그 흔적을 자비로 덮으면 그것이 곧 업의 소멸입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물을 조금 붓는다면 소금이 짜지만 큰 강물에 붓는다면 그 맛은 사라진다. 그대 마음이 강물처럼 넓어질 때 미움의 짠맛은 사라집니다. 이 여섯 번째 흐름까지 왔습니다. 이제 거의 끝입니다. 다음 마지막 흐름에서는 모든 인연을 평온히 바라보는 마음, 즉 미움도 사랑도 초월한 평등심으로 마무리하며 짧은 수행 제안과 함께 글을 맺겠습니다. 이제 모든 인연이 제자리를 찾을 때입니다. 미움도 사랑도 다 인연이 흘러가는 모습일 뿐입니다. 그대가 그것을 붙잡지 않을 때 비로소 평온이 찾아옵니다. 부처님께서는 평등심을 말씀하셨습니다. 좋고 싫음, 옳고 그름을 넘어 모든 존재를 같은 눈으로 보는 마음. 그 마음이 깨어나면 세상은 싸움터가 아니라 배움터로 바뀝니다. 사람을 대할 때 그대의 말이 자비로 가득하길 바랍니다. 그대의 눈빛이 미움을 녹이길 바랍니다. 그대의 침묵조차 따뜻한 이해가 되길 바랍니다. 원수도 인연입니다. 그 인연을 밀어내면 업이 되고 그 인연을 받아들이면 깨달음이 됩니다. 이제 이렇게 마음속으로 읊조려 보세요. 그대도 나처럼 괴로웠을 것이다. 그대도 나처럼 사랑을 원했을 것이다. 그러니 나는 그대를 놓아주고 내 마음을 자유롭게 하리라. 그 한 생각이 수많은 생의 업을 녹입니다.
그것이 자비의 완성입니다. 오늘 밤 조용히 앉아 호흡을 세 번 고르며 이렇게 마음속으로 기도해 보세요. 내가 만나는 모든 인연이 평안하기를, 나에게 상처를 준 사람도 행복하기를. 그대의 기도는 바람처럼 퍼져나가 세상을 부드럽게 바꿀 것입니다. 이것이 불교에서 말하는 참된 인연의 회향입니다. 미움은 사라지고 평온만 남습니다. 그대의 하루가 자비로 흘러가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 마음속에서 한 사람을 떠올려 그에게 고맙습니다라고 속으로 한 번만 말해보세요. 그 말 한마디가 인연의 빗장을 엽니다. 그리고 그대의 마음을 살펴보세요. 조금은 부드러워진 숨결, 그것이 바로 업이 녹는 순간입니다. 감사합니다. 고요한 울림이었습니다.